이제 두 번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아, 마을의제 영상은요, 회덕에 빛을 더하다입니다. 제목에서부터 굉장한 기대를 품게 하는데요. 준비된 영상 함께 만나보시죠.
여기가 사시면서 여기가 어둡다고 했는데 어떻게 도움을 좀 드렸으면 좋겠까요?
조명을 설치하면 여기 이 주위에 뭐 여기 같이 오는데 좀 산책로도 좋고 뭐 걸어도 도보로도 걸어오시는 분들이 환하면 좋지요. 뭐냐면 어두우면 오기가 어려우니까 오시기가 환하면 편하고 좋지요. 참 찾아뵙기도 자주 많이들 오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 어두운 곳은 어떠세요?
글쎄 인제 뭐 젊은 사람들도 흔히 그렇고 인제 나이 먹고 늙으니까 혹시 시내라도 갔다가 이제 늦게 좀 들어오려면 군데군데가 인제 이렇게 아주 전깃불 없는 데가 많아요. 그래 가지고 아주 불편스럽습니다.
동네 특성상 저녁 시간이 되면 이렇게 금방 주변이 어두워지고 또 그 어두운 주변을 환히 밝혀주는 그런 환경은 아니어서 조금 밤길에 다니는데 좀 안전성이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또 우리 동네는 골목들이 곳곳에 많은 동네이기 때문에 좀 골목들이 조금 더 밝고 안전한 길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동행정 그 협의회에서 같이 우리들 동장님하고 통장님하고 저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과정에 이곳이 좀 어둡다고, 어린이집도 있고 여기에 보면 법정사라는 절도 있고 또 앞에 밑에 내려가는 보면 우리 회덕으로 내려가는 통로가 있는데 이곳이 좀 위험하고 어둡다고 자꾸 제안이 들어와서 우리 회덕에 빛을 더하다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게 두 번째로 하는 프로그램인데 이 번인데 많이 좀 협조 좀 부탁드리고 회덕동 전체의 밝기를 좀 밝혀보려고 빛을 좀 더하는 그러한 쪽으로 회덕동 전체를 좀 더 야간에는 좀 더 밝게 하기 위해서 이 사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회덕동 빛을 더하다 이 번입니다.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나요? <laughs> 네. 자, 두 번째 의제였죠. 네, 저희 그 영상을 통해서 회덕동이 좀 밤을 보니까 네, 빛의 좀 필요성이 더 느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내용에 관해서 저희 복지분과의 정용관 위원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위원님은요, 현장에 직접 방문하시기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코로나 그 단계 격상으로 인해서요. 그래서 어, 줌을 통해서 네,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계신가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앞에 저희 또 위원분들 좀 계시거든요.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회덕동 주민자치회 복지분과 정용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박수 소리 들리시죠? 박수 소리 안 들리셨나요? 지금 누구랑 이야기를? <laughs> 네, 현장에 박수 소리가 많이 나서 박수 소리가 이제 들렸는지 제가 좀 한번 여쭤봤는데요. 네, 어디, 어디 가셨죠? <laughs> 네네. 자, 아, 저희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함께 만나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 제가 그 회덕에 빛을 더하다, 네, 그 마을 의제를 좀 봤는데요. 그 이름에서부터 이름은 좀 굉장히 좀 낭만이 있고, 네, 좀 그런 게 느껴지는 사업인데 정확히 좀 어떤 사업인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발표하신 최진규 분과장님이 항상 발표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뒤에 발표하는 사람들 소리를 좀 보고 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회덕의 빛을 더하다 이 사업은 회덕동을 밝히는 사업입니다. 말 그대로. 네, 어두운 골목길을 조명으로 밝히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어려운 이웃들의 가정에 있는 그런 전, 노후된 전등을 교체해주는 세밀한 사업까지 사람들의 마음까지 환하게 비추고자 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네, 야, 이게 뭐 낭만에 이제 따뜻함까지 좀 더해지는 그런 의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거리도 밝게 비추지만, 어, 좀 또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좀 환하게, 네, 비추고자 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자, 어, 저희 그 회덕동 안팎으로 빛을 밝히는 이 사업, 조명 설치 사업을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계기가 있으셨나요?
네.
회덕동은 그 앞서 영상에서 보신 대로 그 자연 부락이, 자연 부락이 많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골목 또한 많습니다. 네, 저녁이 되면 동네가 어둡기 때문에 그 꽤 오래전부터 가로등 증설에 대한 문제가 계속 대두가 되었었습니다. 네, 마을 공론장에서도 이와 같은 내용이 계속 대두되고 나오면서 마을 키워드로 선정이 됐는데요. 네, 특히 읍내동과 장동 공론장에서 네, 주요하게 논의가 된 그런 주제입니다.
네, 그렇군요. 오래전부터 좀 제기가 됐던 문제였구나라는 어, 내용이신데요. 회덕동에 그럼 특징이 있다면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회덕동에 빛이 비추는 것은 그 어떤 회덕동 주민의 그 큰 열망이 담긴 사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회덕동이 아무래도 다른 동네, 동들에 비해서 그 오랜 역사와 그 전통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그 낙후된 것도 사실입니다. 단순히 그 시설을 설치하는 사업이 아닌 그 회덕동 주민들에게 따뜻한 빛을 더해서 마을 발전이라는 어떤 희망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사업이라는 점이 큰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뭐 작은 의미에서부터 큰 의미까지 얘기해 주셨는데, 뭐 제가 좀 와닿는 부분은 어떠한 그 빛과 네, 그리고 희망의 어떠한 연결선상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빛에 밝히는 것에 그치지 않고 희망까지 담아낸다고 하시네요. 너무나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주민들의 요구가 많았던 만큼 사업이 실행이 된다면 주민분들이 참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이 사업을 통해 기대하는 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사업은 그 빛이기 때문에 빛, 빛 자체가 곧 희망입니다. 더 밝아지는 회덕동, 그리고 또 안전해지는 회덕동, 또한 또 아름다워지는 회덕동, 어, 또 희망찬 회덕동, 그런 사업이 되는 것입니다.
네, 자, 회덕에 빛을 더하다 사업명부터 굉장히 좀 그 낭만적이었고요. 네, 그리고 골목길 조명 사업뿐 아니라 어려운 이웃의 전등 교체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 마음까지 훈훈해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 정용관 위원님,
네.
지금 계신 곳은 어디시죠? 이제 인사를 좀 드려야 되는데 너무 저희가 사무적인 얘기만 한 것 같아요.
여기는 계족산 안에 황토길 맨발 마라톤으로 유명한 장동입니다.
아, 네, 계시는군요. 지금 누구와 함께 계신가요?
지금은 제가 여기 태어난 고향이기 때문에 아, 부모님은 안 계시지만 저희 가족들, 뭐 아내와 우리 저 자식들이 같이 있죠.
아, 그렇습니까? 그럼 지금 곧 같이 있으신 거죠? 어디 뭐 외출하시거나 하셨나요? 아, 네, 그래요. 좋네요. 그걸 원했던 거예요. 네, 우리 또 사모님은 어디 계시죠?
네?
이제 아내분.
아들, 아들은 지금 고시 공부 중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내, 아내분이 고시 공부를 하신다는 거예요? 아들, 아들, 아들. 그럼 방금 딸이, 따님이셨나요? 따님.
네, 딸입니다.
그러니까, 네, 반쪽은 어디 계세요? 위원님의 반쪽.
지금 아마 고시 공부하고 있을 겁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아, 아들하고 <laughs> 그러니까 아내분이 한 번에 다 고시 공부를. 네. 아니, 좀 마무리 인사를, 사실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많이 힘들잖아요.
예.
네. 그 따님하고 같이, 네, 인사 좀 한번 마무리를 좀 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따님 좀 옆에 같이 계실 수 있나요? 네. 아, 우리 따님 반쪽만 나오고 계시는데요. 네. 네, 아버님이 좀 옆으로 가주실 만도 한데 <laughs> 우리 위원님의 카메라 욕심 좋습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서로 저희 보이진 않지만 손 흔들면서 네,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님 좀 웃으셔도 되는데요. 네, 자, 네, 이렇게 좀 마무리는 네, 가족끼리 또 좋은 모습, 즐거운 모습 보니까 좀 훈훈하게 좀 마무리가 네, 된 것 같고요. 사, 뭐 사실 현장에서 함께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어, 이런 랜선을 통해서나마 어, 서로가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리고 어, 서로가 함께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